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웹툰을 소개하고 추천해드리는 Toonchillin입니다. 낭만. 옛날에 낭만이 넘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과했어서 그런지 많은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고 그저 전설 속으로만 사라진 줄 알았던 이 낭만을 부활시킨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 남자, 한신우. 외모지상주의의 박태준 작가님이 한신우로 대한민국에 꺼져가던 낭만을 다시 부활시켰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 낭만의 역사에 대해 바로 알아보시죠. 낭만? 그게 정확히 뭔데? 우선 낭만이라는 단어에 대한 사전적 뜻을 아무리 찾아봐도 사랑처럼 추상적인 단어라서 그런지 간단하고 명료하게 정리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다룰 낭만의 정의는 오로지 이성적으로 본인의 득실만을 생각했을 때는 절대 하지 않을 만한 일을 기꺼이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지키는 하나의 신념이라 하겠습니다. 차가운 현실에 사라져간 낭만. 저는 사람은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자신만의 낭만을 갖고 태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그 종류는 다 다를 수 있어도 태어났을 때의 낭만력은 100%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살면서 점점 그 낭만력은 깎이게 됩니다. 멋지고 패기롭게 자신의 낭만을 지키면서 행동하면 그 순간은 멋질 수 있으나 그에 따른 책임이 생각보다 무겁다는 것을 경험하면서 낭만력이 점점 깎이는 것이죠. 불의를 보고도 지나치지 않고 멋지게 나서는 용기는 정말 존경스럽지만 항상 좋은 결과가 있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경험하게 되면 비슷한 일이 생겼을 때 누가 선뜻 나서고 싶을까요? 또 불의의 상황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누군가의 배려를 고마운 줄 모르고 이용만 하려 하면 다시는 그 배려를 하기 싫어지기 마련이죠. 중간만 해라. 남의 일에 괜히 나서지 말아라. 이러한 말을 누구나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렸을 적에 꿈꾸던 낭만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말이라서 그렇게 멋있게 들리지는 않지만 현대사회에서 저 말이 아예 틀렸다고 부정을 하기도 어렵습니다. 이렇게 가족, 친구, 연인 등 여러 인간관계에서 상처를 입고 실망하면서 낭만력이 점점 깎이게 되고 어느 순간부터는 더 이상 예전처럼 낭만으로만 행동하지 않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예전보다 조금 더 신중하고 본인을 위한 선택을 잘할 수는 있지만 예전의 낭만은 찾아보기 어려워졌습니다. 예전보다 감정을 표현 안 하게 된 사람들. 낭만은 이성보다는 감성이 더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예전보다 자유롭게 감정을 표현하지 않게 된 현재의 사회 분위기의 영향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처럼 스마트폰과 SNS가 발달하지 않았어서 그런지 2000년대 초만 해도 개성과 낭만이 상당히 과했습니다. 내가 직접 찾지 않아도 게시물이 피드나 추천에 뜨는 요즘 SNS나 유튜브와 다르게 예전에는 보고 싶은 사람의 게시물을 보려면 직접 그 사람의 미니홈피로 들어가서 봤어야 됐습니다. 유명인이 아닌 이상 본인의 게시물에 대한 노출이 훨씬 적었던 만큼 자신의 생각을 표출하는 것이 더 자유로웠죠.
어차피 주로 일촌을 맺은 지인들만 보기 때문에 크게 이상한 말을 하지 않는 이상 조금 오글거리거나 감성적이어도 주위 사람들에게만 잠시 화제가 되고 말았습니다. 유명 연예인이어도 마찬가지. 물론 기사가 날 순 있지만 어차피 찾아서 들어가지 않는 이상 올린 글이나 사진이 바로 뜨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보다 파급력이 훨씬 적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일반인이 올린 게시물이어도 좋아요를 많이 받으면 정말 화제가 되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발달로 핸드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확인이 가능하기에 팔로워 수가 많은 SNS 계정이 돈이 되고 예전에 없던 인플루언서라는 직업까지 생겼죠. 물론 싸이월드 시절에도 방문자 수를 신경 썼기 때문에 매크로를 돌려서 높이는 사람들까지 있었지만 그건 순전히 자신의 인기에 대한 가오용이었다고 치면 현재는 인기의 척도가 바로 돈으로 환산이 되는 만큼 SNS의 소통 개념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러한 문명의 발달로 생긴 SNS의 순기능도 많지만 그만큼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 표현에 있어서는 더 신중해졌습니다. 자신의 주위 사람뿐만 아니라 모르는 사람들한테까지 게시물이 노출이 되고 자칫하면 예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큰 망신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당연한 것이죠. 그러다 보니 솔직한 감정 표현보다는 누가 봐도 멋있고 이쁘고 부러울 만한 것들 위주로 게시물을 올리는 게 트렌드가 되면서 꼭 허세 가득한 돈 자랑이 아니더라도 좋은 곳에 가거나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을 올리는 것이 SNS의 주가 되게 된 것이죠. 사람들의 소통 주제가 감성보다는 돈과 관련된 주제로 바뀐 만큼 이해타산에 대해 더욱 계산적이게 되면서 인간적으로 멋있는 사람이 되는 것에 대한 욕구보다 돈 많고 잘 나가는 사람이 되고 싶은 욕구가 더 커지니 낭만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죠. 낭만이 좀 없어도 더 많은 돈을 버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고 낭만을 챙기려 하면서 손해를 보면 뭔가 바보 같은 사람이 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실질적인 득실을 떠나서도 그렇게 멋있어 보이지도 않으니 낭만을 지킬 이유가 더 없어진 것이죠. 냉혹한 시대. 그러다 보니 한때 낭만이 너무 없어진 냉혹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당연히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분명 엄청 중요한 요소입니다. 저부터도 1000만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이 되어서 부자로 편하게 살고 싶습니다. 하지만 인생에서 돈이 전부는 아니고 다른 중요한 것들도 분명히 있는데 너무 별거 아닌 것 같은 취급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엔 감정 표현을 너무 과하게 했던 것에 대한 거부감 때문인지 조금만 솔직한 감정을 내비치면 오글거린다는 소리를 들을까봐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지 못했던 순간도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 다시 봐도 항마력이 딸리는 심한 시절이 있었어서 거기에 질려버린 사람들이 한동안 그러한 것들이 당연히 싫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모든 것은 적당한 게 좋은 법이라 너무 차가워진 사회 분위기에 그때 그 시절의 낭만을 그리워하는 사람들도 생겼습니다. 그렇다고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에 내 낭만이나 신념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하면 실질적인 손해 플러스 바보가 되는 느낌까지 드는 낭만을 실천하기가 아직까지는 다소 어려웠던 사회 분위기 속에 그 남자가 등장했습니다.
한신우. 외모지상주의에서 어릴 적부터 지켜왔던 거리의 사람들과 빅딜의 동생들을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는 살아있는 낭만 그 자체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독자들에게 엄청난 호감을 샀고 그 여파로 낭만이라는 하나의 밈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낭만 있는 멋진 캐릭터들은 웹툰뿐만 아니라 영화나 드라마 속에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신우의 등장이 왜 낭만의 부활이라 느껴지냐 하면 낭만을 실천하면 손해보는 바보 같아 보일 수 있는 이미지를 대중들에게 존멋의 이미지로 탈바꿈시켰기 때문입니다. 원래 트렌드란 젊은 층이 주도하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층이 느끼기에 핫하면 그게 핫한 것이고 한물 간 것이면 트렌드가 지난 것이죠. 유행어만 봐도 헐 대박 이런 말을 쓰면 요즘 누가 그런 말을 써요? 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곧바로 트렌드에 뒤떨어진 사람이 되어버리죠. 그 젊은 층이라 볼 수 있는 10대, 20대에게 인기가 많은 외모지상주의에서 낭만이 하나의 재밌는 밈이 되면서 유쾌하고 트렌디하게 컴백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차가워진 사회 분위기 속에 다시 낭만을 원하는 수요에 밈으로 트렌디해진 이미지가 더해져서 낭만을 부활시킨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낭만이 멋있는 이유는 아무리 멋진 사람으로 볼 수 있다 해도 현실에서 낭만을 지키는 것이 그만큼 정말 어렵기 때문입니다. 힘든 상황에서 자신의 신념이 꺾이지 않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가치가 있는 것인데 정말 강인한 사람이 아니라면 모든 순간에 자신의 신념대로 살기가 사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의 낭만을 지킬 순 없지만 아직 마음속의 낭만력이 0%가 아니라면 적어도 중요한 순간에 자신에게 소중한 사람한테만큼은 낭만을 지켜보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낭만에 대해 알아봤는데 추가하실 의견이 있거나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Tooncheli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